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온톨로지가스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설명 야물딱지게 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중국 쪽 코인들 있잖아요. 뭐 코인이든 뭐 주식이든 얘네들은 늘 연말에 강합니다. 지금도 뭐 뉴스 뭐 부양책이 뭐니 뭐 중국에서 돈 푼다 뭐니 뭐니 하고 있잖아요. 자, 이거 뭐 주식이로 치면 뭐 현성그룹, 코인으로 치면 뭐 가스, 네오, 온톨로지가스 얘네들이 연말에 아 존나게 강하다. 자, 우리가 일봉 차트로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 연말이죠. 시월 달부터 약 온톨로지 가스는 오십육 퍼센트 정도 펌핑이 나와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스도 한번 보자고요. 가스. 자, 가스 코인도 우리가 좀 한번 보자면 해당 구간 연말이죠. 시월 달부터 고점까지 약 천이백 퍼센트 정도의 펌핑이 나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중국 쪽 코인들이 어쨌든 연말이 좀 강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거는 뭐 주식도 똑같습니다. 어, 주식도 똑같고, 어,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 일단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의미 있는 좀 파동이 나왔다. 자, 보다시피 해당 구간에서 어, 거래량이 들어오고 구십 도로 turnaround를 하는 이 구간에서 우리가 파동 카운팅을 시작하자면 A, B, C 요런 파도, 아, impulse로 좀 갈 것 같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좀 주봉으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상 엠에이씨디 지표상 일단 골든 크로스 구간이 나왔고 음봉에서 탈출해 양전으로 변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주봉에서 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일 주에서 이 주 사이에 이 뚜렷한 펌핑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차트는 제가 지금 차트 들고 씹을 수 있겠지만 자고 일어나면 일봉 하나 이렇게 추가되면서 이 추세라는 걸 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소통방에다가 한 번 더 이 온톨로지가스 한 번 더 브리핑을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디엠아이 차트 같은 경우도 보다시피 어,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죠. 그래서 디엠아이, 엠에이씨디 둘 다 야물딱지게 골든 크로스 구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온톨로지가스 우리가 테크니즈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온톨로지가스, 케이알더블유, oscillator하고 moving average 이 두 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oscillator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다시피 모멘트 엠에이씨디 지표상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moving average 같은 경우는 exponential moving average, simple moving average 십, 그리고 이십, 삼십, 오십, 백까지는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고 이백 같은 경우는 sell 매도를 가리키고 있다. 총합으로 보다시피 요약을 하자면 sell 매도가 두 개, neutral 중립이 열 개, buy 매수가 열네 개. 그래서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 지금 초점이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시월 이십일까지 우리 형님들께 이벤트를 진행해 드리고 있는데 이 투자 지원금 이벤트 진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해 드리고 있고 시드에 맞게 어, 퍼센트를 드릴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 형님들 시드가 천만 원이다. 그러면 천만 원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인 이백만 원까지 우리 형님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시월 이십일까지 진행하고 있다.
막 이거 돈 주는 거 구라 아니야 하시는 분 있는데 제가 백 번 준다 준다 해도 못 믿는 새끼는 못 믿어요. 그래서 어차피 문자 보내는 거, 아 속은셈 치고, 아 문자 보내는 거 일 초도 안 걸리잖아. 그래서 받아보시, 받아보시고 직접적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입 터지게 얘기해봤자 어차피 못 믿는 사람 못 믿어요. 자, 그리고 지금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 매수 매도 신호기도 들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타점 못 잡은 사람한테 좀 들고 있습니다. 평소에 타점 못 잡는 형님들 있잖아요. 자, 해당 지표 설정 같은 경우는 뭐 주식이나 펀드, 선물, 외환, crypto 지수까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예시로 들고 있는 차트가 온톨로지가스 케이알더블유 업비트 차트에서 우리 형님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쉽게 생각하면 급등 나오기 전에, 어, 급등 나오기 전에 바닥권에서 롱 포지션, 이 초록 색깔 떴다 그러시면 매수만 하시면 돼. 자, 보다시피 해당 구간에서 롱 포지션이 뜨자마자 단기적인 펌핑이 백삼십 퍼센트 정도 떴고요. 자, 그리고 온톨로지가스 우리가 보다 차트적으로 보다시피 구백 원대 이미 숏 포지션, 매도 포지션이 떴고 실질적으로 해당 구간에서 가격 하락이 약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가 나왔다. 그래서 해당 이 코딩 값을 우리 형님들께 보내드릴 거야. 그러시면 그대로 여기 맨 위에 보시면, 여기 맨 위에 보시면 차트 넣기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지표도 들고 있고 뭐 주식에도 사용 가능하고 이 에이알 타점 코딩 값을 우리 형님들께 문자로 발송해드리면 우리 형님들께서는 여기 밑에는 차트 넣기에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B만 하시면 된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있잖아요. 중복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세 개 다 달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오늘 우리 형님들께서 문자를 남겨주셨다 그러면 저희가 적어도 내일은 연락을 받을 수 있게 빠르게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쿠팡 로켓 배송 마냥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